반갑습니다. 제 생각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저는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의 기흥 더샵 프라임뷰 아파트 30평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아파트 향후 전망이 좀 궁금하고요.
네.
만약에 제가 이걸 팔게 된다면 은평구 응암동의 백련산 힐스테이트 1, 2, 3차 20평대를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홍제역 무악재 인근의 구축 20평대를 매매하거나 하면 어떨까 고민이 좀 되는데 전문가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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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궁금증 고민 잘 정리해 주셨고요. 지도 검색 마무리하신 것 같으니까 인사 바로 나눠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용인 어디시라고요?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기흥 더샵 프라임뷰 30평대 아파트예요.
네, 지금 여기 거주하고 계세요?
아, 여기 전세 주고 있어요.
아, 지금 어디 거주하고 계세요?
지금 서울에 살고 있고 직장 때문에 그쪽 홍제동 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직장이 그쪽에 있으신가 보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원래 사시던 거예요? 아니면 그냥 투자로 사놓으신 거예요?
아, 여기 이제 조합원이었어갖고.
아, 조합원이요?
네, 네네.
예. 이게 지금 한 8, 9년 된 아파트죠?
네, 맞습니다. 7년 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시청자님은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저는 약간 이게 경기도가 풍선 효과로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쯤에 팔고 서울은 지금 조정이니까 지금쯤 옮겨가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근데 좀 제가 살려는 동네가 좀 백련산 쪽도 이제 약간 좀 지리적으로 좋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고 지리적으로 좋은 데는 신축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네. 네. 예. 네. 너무 비싸고. 다 그렇죠.
네, 그래서 구축으로 그냥 네.
돈에 맞춰서 가려다 보면 입지 좋은 곳은 비싸고 입지 떨어진 곳은 조금 역에서 멀고.
네, 그래서 구축을 그냥 리모델링해서 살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거예요.
제 생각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그 시청자님은 이거 팔고 이사 가려는 쪽으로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좋긴 하지만 경기도도 거기도 호재가 많아서 오르긴 오를 거란 생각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만약 전문가님 의견도 같다 그러시면 그냥 놔두고 그냥 전세로 그냥.
저는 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냥 보유하세요, 이거는. 예.
아, 보유예요?
예. 자, 그 이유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가 지금 30평대죠?
네.
지금 시세가 어느 정도 간지 알고 계세요?
6억 3천에 매매됐더라고요.
최근에.
네.
지금 이쪽에 그 기흥구, 여기가 기흥구잖아요.
네, 맞습니다.
수지구의 대장주는 그 롯데골드라든지 지금 현재 뭐 10억 넘어간 아파트, 신축 아파트. 기흥구의 이제 대장주라고 하면은 나름대로 뭐, 기흥역에 있는 여기 이제 주상복합들이죠.
네.
이게 이제 30 뭐 좀 31평, 2평 이런 게 이제 뭐 한 7억 중반, 37, 8평 이렇게 좀 평수 더 큰 거는 이제 한 8억 중반까지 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새 아파트가 3, 4년 차 정도 되고 지금 시청자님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아파트가 한 8년 차, 9년 차 될 거예요.
7년 차입니다.
7년 차입니까?
2013년 입주입니다.
예.
네.
근데 여기가 지금 신갈역 쪽이잖아요.
네.
신갈역에서는 이 아파트가 대장주예요. 여기 아파트는 지금 보통 보면은 2000년 초반이니까 한 20년 된 아파트잖아요, 대부분.
네.
그 여기가 신축이고, 그 다음에 초중고가 옆에 많이 있고요. 근데 기흥 쪽은 이게 이제 초등학교나 뭐 하나 정도 있고 그렇게 초중고가 학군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또 상권도 여기에 비해서는 덜한데 일단은 뭐 그런 문제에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서울과 비교를 하자면 자, 여기는 이제 호재가 뭐가 있냐면 한 정거장 더 가면은 현재 신갈역하고도 멀지 않고 위에 가면 구성역이 있죠.
네.
구성역이 한 정거장이죠.
네.
GTX A 노선이죠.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뭐 최근에 발표를 했지만 한 2년 정도 늦춰지지만 한 2023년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개통이.
네.
네. 근데 지금 제가 어떤 이유냐면 이게 이제 한 정거장만 가면 이 삼성동이나 이 접근성이 한 15분이면 굉장히 15분이면 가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뭐 20분, 25분이면 삼성동 일자리 많은 삼성역까지 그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물론 그런 어떤 기대감 때문에 여기에 집값이 좀 오른 것 경향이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지금 가시려는 곳이
네.
백련산 힐스테이트인데 여기는 몇 평대를 보셨죠?
20평대가 한 6억 정도 하더라고요.
20평대가 뭐 한
6억에서 6억 5천 정도.
6억에서 6억 5천. 그러니까 이걸 팔면 딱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금액인가 보니까 20평대를 보신 것 같아요.
네.
이 지역하고 그 지금 용인의 그 지역하고요. 그 지금 시세가 그 오르는 그 어떤 프로티지가 거의 비슷하게 올랐어요.
음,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6호선 새절역에서 거리가 좀 멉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GTX가 들어오는 연신내역에서는 더 멀죠?
네.
근데 이 새절역이 서부선 있죠? 그 서울대 입구역에서 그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면 여의도를 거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그래서 이 좋은 노선이 있고, 또 새절역에서 지금 이제 그 창릉지구라든지 그쪽 그 고양시청까지 가는 그 고양선이 또 예정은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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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아직 뭐 언제 착공한다 이런 얘기가 확실하게 없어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음,
예. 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여기는 뭐 바라볼 수 있는 게 GTX A 노선이군요. 여기도.
네.
연신내역이잖아요. 여기서 근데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새절역에서 거리가 멀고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기가 서울 시내 다른 곳보다 그렇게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은 거예요. 이런 교통 문제 때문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살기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근데 항상 얘기를 하지만 역에서 가깝고 주변에 일자리가 많고 이런 지역들이 많이 오르지, 뭐 뒤에 산이 있다, 뭐 살기 좋다, 공기 좋다 이런 곳이 많이 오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정리를 하자면 GTX A 노선은 똑같이 영향받지만 직접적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용인에 지금 현재 보유하신 아파트고, 여기는 또 거리가 멀고요.
음, 네. 네.
또
네.
다른 새절역에 있는 서부선이라든지 고양선 같은 경우는 지금 예정이 돼 있지만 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지금 단기간으로 볼 때는 용인에 지금 보유를 하시는 게 오히려 집값 상승 여력이 더 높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